안녕하세요. 한국농업마이스터 삼명장입니다. 오늘이요, 이제 추석새고 어제 새벽에 비가 와서 한번 산행을 들러 보러 왔습니다. 이제 비가 왔는데 얼마큼 나오는지는 이제 보러 왔는데요. 이제 산행을 하면서 이것저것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뭐 꼭 뭘 딴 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산에 주로 뭐가 있는가 좀 살펴보러 왔습니다. 네, 이쪽은 양지라서 그렇게 없는데요. 이제 양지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유, 이제 이거 저렇게 이제 잡버섯은 보이네요. 이렇게 이제 손질하고 가야 집에서 이제 그 손질하기가 좋습니다. 흙이 막 많이 묻어 있으면 집에 가서 이게 서로 엉켜서 나빠요. 보십시오. 이거 뭐 놔둬도 죽기 때문에. 아유, 이 버섯이 상상외로 많이 좀 있네요. 비가 온 효과가 있네요. 여기 양지야요. 양지라서 없을 줄 알았디. 이렇게 잡버섯들은 있네요. 요런 데가 이게 송이 날만한 자리인데 바위도 있고 또 잘 찾으면 요 이제 아이고야. 아, 요런 버섯은 많이 났네요. 누가 왔다 간 발자국이 또 있네요. 동물이 왔다 간 것 같습니다. 이쪽이 땅이 마사기가 약간 있어서 송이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아직 안 보이네요. 아, 이런 버섯은 지금 터지네요. 어우, 여기도 버섯이 엄청나게 났네요. 이거 좀 따고 가겠습니다. 이 참나무, 소나무에 나는 버섯은 다 먹습니다. 보세요. 이런 거는 이제 찌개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습니다.
이거는 조그만 걸 왜 따냐 그러실 수 있는데, 이게 늙은 거예요. 원래 요래야 되는 거예요. 조금 해야 되는 건데 이게 늙은 거예요. 퍼들어졌어요. 이게 이제 그 잘 나는 데 가보면 이런 게 아주 느타리 버섯처럼 크게 그 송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게. 그래서 이거는 느타리 버섯도 작은 게 있잖아요. 이게 그렇게 커요. 이게 이 버섯을 보시면 이렇게 쪽쪽 째겨지는 거 있죠. 이렇게 되면서, 예, 요런 버섯은 거의 다 먹는 거예요. 예, 이렇게 된 거는. 근데 이 결이 있고 여기가 뭉그러지는 거는 못 먹습니다. 여기가 뭉그러지는 거는 못 먹어요. 근데 결이 나서 쫙쫙 찢어지는 버섯은 이제 다 먹습니다. 예! 솔솔 찬이 이제 이렇게 버섯이 있긴 있네요. 아, 저길 따러 가야 되나? 아유. 저 조금 해서 그냥 내비두고. 근데 쌀이버섯은요, 여기 또 있네요. 이 쌀이버섯은 말라도 또 데쳐서 먹어도 됩니다. 쌀이버섯은 잘 안 망가져요. 그렇게 산 타면 힘들지. 옆으로 살랑살랑 타야지.
어휴, 여기는 좀 버섯이 늙었네요. 예!
여기 능이 하나 있다.
알았어. 올라갈게. 야, 그럼 그쪽에서 따야지, 능이 있으면. 내가, 야, 여기 노루궁둥이 있다. 저 노루궁둥이가요, 엄청나게 큰 게 있어요. 지금 능이 봤다고 이거 오라는데, <laughs> 전 누가 못 봤네요. 그래서 임자는 따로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요건 못 봤네요. 야, 이게 진짜 잘 돼 있네요, 능이가. 아자자자. 요 보세요. 요 솔. 이게요, 이렇게 털까지 다 돼 있네요, 손털. 예, 따겠습니다. 이게 저 노루궁덩이 버섯인데요. 잘 보세요. 이렇게 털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. 이게 노루 궁뎅이 버섯입니다. 아, 저 아래 가서 노루궁뎅이 버섯 따고 오냐고 늦었네. 지금 이제 여기서 요걸 능이 버섯을 처음 봤어요. 이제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산행이 본격적으로 될 겁니다.
이건 무슨 버섯이야?
어떤 거?
이거 뭐지 모르게 막 땄는데. 이게 다리요?
아, 다 먹어, 그거.
이게 다리야?
아니야.
나 확실하게 상담을 못해.
예, 그거 다 가져가면 다 먹어.
몰라, 무조건 땄는데.
예, 따요. 아니야, 먹어.
자기 선별해야지.
나중에
당연하고.
넌 어디로 올라왔는데 일로 올라온 거야?
일로 들어가갖고 지금.
능선이 접했네, 인자.
천천히 오세요, 천천히.
그래, 천천히 다녀야 돼.
잘 보자 안 하지.
너무 푹 우거진데 볼 수 없어요.
피고, 방향감각 좀 잡고,
응. 아, 저쪽도 좋더라고, 자리가.
이거 봐야. 이거 비워야.
저쪽 좋은데 사람이 많아.
사람이 댕기도 뭐.
아니, 댕겨도 상관이 없는 게 그래도 다 따봐. 이게 노루궁둥이 버섯이야.
그건 아는데, 여기 먹는 버섯인지 몰라. 이거 한 나무에 다 있어.
먹는 거야, 다. 먹는 거라고.
응, 이거 어디다 부어. 들고 댕겨.
아니야, 다 부어야지.
딴 거 몰라도 버섯은 자신하지 마. 이런 건 독버섯이야, 이런 거. 이런 거 독버섯.
다 먹는 거야.
먹는 것만 떠셨네, 뭐. 많이 떴네. 이거
한 나무에 뭐 있더라고?
그래, 원래 그래.
맞아, 이런 것들은 한 나무에서 이렇게
그러니까 이쪽에는 양지니까 사람들이 안 온 거야. 저쪽만 다, 능이 원래 저쪽에 나는 거야.
그렇지, 그늘진 대로.
응.
담배 몇 펴?
나도 물 좀 먹을까?
너 잡아서 땄어?
응.
여기 잤어요. 아니, 여기 있어.
아, 잡아서 다.
내 거 먹어야 줄어들지. <laughs> 아니, 배도 있어요, 두 개. 배도 두 개 갖고 왔어.
뭐, 누구 운동이야, 이거?
응.
배 먹을 사람 그냥 해요.
엄마? 거기다 그냥
네, 다
배 좋아?
칼이 없잖아.
칼? 저 양반 칼 없어, 칼이 없어. 칼 있지? 없지?
예.
두 개 갖고 왔는데 잘라 먹으면 되겠네. 조금 이따 먹어.
아,
그냥 갖고 다니다 이따 수분 떨어질 거야. 조금
어휴, 이런 무슨 한 자루 땄다, 야. <laughs> 이 잡버섯은, 근데 잡버섯도 맛있어.
맛있어, 잡아서 맛있어. 원래.
더 좋은 거야, 골고루 먹어서.
나도 지금 알으려고 버섯을 땄는데, 예를 들어서 이건 지금 상황버섯이네.
상황, 예.
응?
예, 상황이야.
상황버섯이, 이건 못 먹는 버섯이지, 이거?
네, 줘보세요, 이제. 딱 이걸 놓고 핸드폰으로 찍어보면 나와, 답이.
영지같이 생겼네.
아,
영지 아니야?
아, 영지 아니야, 영지.
아니야, 근데 영지처럼 생겼네, 색깔이.
영지 아닌 것 같은데.
예.
이걸 핸드폰으로 찍어보면 나온다고.
이 버섯은 먹는 버섯이잖아.
예, 예.
응?
영지는 이게 영지야, 이게. 색깔이 안 나서 그러지.
맞아.
줘보세요.
지금 이제 살짝 올라오는 거.
영지 맞네.
맞죠?
네, 저쪽에서 이제 저 건네에서 보고 온 게 이제 이거 이제 덕다리 버섯입니다. 이 버섯이요. 이게 이제 말랐네요. 말랐어요. 네, 말라서 아, 그래도 냄새는 아직 좋습니다. 이런 걸 이제 겨울에 그 난로에 물 끓여서 오시는 분들 한 잔씩 드리면 이제 좋은 거예요, 드시면. 여기 있네요. 뽕나무, 아직 뽕나무는 소나무 상황.
아, 냄새. 예, 연깨매 또 버섯이 있어서 잠시 섰습니다. 아, 이 버섯이 예쁘게 많이 났네요. 어휴, 너무 컸고요. 아이고, 이렇게 찢어지면 안 되는데. 예, 지금 이제 그 버섯을 하나 예쁜 걸 봤는데요. 한번 어떻게 자생하는지 한번 보시자고요. 으이짜. 이거 보세요. 자생하는 거. 밑에서. 이 참나무에서 나는 거는 다 먹는 거라고 그랬죠. 예, 이거 보십시오. 이렇게 삥 돌려 있습니다. 이렇게요.
자, 이렇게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걸 따가지고 갈 거예요. 이게 조금 늦었어요. 이거 조금 일찍 땄어야 되는데. 이리 와보세요. 이거 한번 따봐요. 이거 따보라고. 봉다리 좀 벌려줘, 이거. 이렇게 쪽, 이 먹는 버섯은 이렇게 쪽쪽 찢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 붙었던 게인데. 이 참나무에 나는 거는 그냥 다 드시면 돼요. 그 버섯 이름 몰라도 됩니다. 이거를 따줘야 이 나무도 크니까요. 여기요. 매양은 이제 일로 올라오세요.
응?
임대에서 산양산삼이나 슬슬 하면서 사시지. 그 가을에 버섯이나 슬슬 따서 팔고 뭐 이러면 게. 이게 산에는 먹을 게 많아.
다 그게 제법 크다, 잉?
예?
제법 커.
예, 이게 너무 퍼들어졌어. 너무 크잖아. 조금 며칠만 일찍 다 왔으면 또 크면 큰 대로 먹으면 돼. 버릴 게 없어. 아이고, 아이고야.
보이시죠? 이게 영지입니다. 이게요, 영지. 밑에서 보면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. 이렇게 밑에서 보면. 이제 한번 따볼게요. 어우, 저 밑에서 올라오네요. 종균이 이게 저 밑에 있네. 네, 이게 이제 영지 지금 딴 건데요. 이게 이제 영지입니다. 영지, 자연산 영지. 네, 오늘 산행 마치고 이제 이렇게 이제 산행을 끝냈습니다. 오늘이요, 능이는 많이 못 땄지만 그래도 이렇게 많이 이제 따왔습니다. 보세요. 요게 이제 쌀이버섯인데 이제 말랐어요. 말라도 먹을 수는 있어요. 요게 데쳐서 요게 이제 능입니다. 아까 찍은 거요. 요게 노루 궁둥이요. 요게 이렇게 또 이제 특이하게 영지버섯을 땄습니다. 영지버섯을요.
유튜브에 올리려고 그래?
이게 영지버섯, 노루궁둥이, 능이버섯, 요게 이제 쌀이버섯입니다. 그리고 요게 이제 잡버섯인데요. 요게 이제 잡버섯이 많습니다. 요게 뭐 키로수로 엄청나겠어요. 감사합니다.